안녕하세요. 시아캠핑의 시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캠핑샵 구경하러 왔습니다. 뭔가 캠핑을 다양하게 경험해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 중에 안 해본 게 뭔가 생각했는데 하나 있더라고요. 바로 감성 캠핑. <laughs> 예, 똥손인 저에게 가능한 일인가 싶긴 한데 오늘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같이 들어가시죠. 여기는 그래가 캠핑 매장입니다. 일단은 저는 큼직큼직한 텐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이 층 먼저 갔다가 일 층으로 내려올게요. 우와, 여기 무슨 완전 캠핑장인데요? 캠핑장? 대박. 아니, 파쇄석이라니. <laughs> 캠핑샵에서 파쇄석이라니. 이걸 탁 밟으면 <laughs> 그냥 완전 캠핑장 감성인데? 아, 근데 대박이다. 여기 데크 깔려있고 이 데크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텐트들이 진열돼 있어요. 진짜 캠핑장 느낌이에요. <laughs> 이 텐트는 무엇인가? 와, 거실형 텐트. 이 정도 사이즈만 해도 됐을 것 같기도 해. 제가 산 그 티맥스처럼 완전 커다랗지 않아서 또 좋은데? <laughs> 아, 이게 네스트 더블유구나. 어, 몰랐다. 네스트 투보다 이십 센티미터 더 넓다는데? 아, 아, 이게 사이즈는 괜찮긴 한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는 아닌 것 같아요. 조금 무겁다. 이십일 킬로그램. 우와, 이거 너무 넓어. 좋아. 이런 블랭킷 하나 깔아두니까 뭔가 분위기가 확 산다. 이게 없으면은 그냥 약간 좀 심심한 느낌인데 이게 하나가 깔려있으니까 훨씬 포근한 느낌입니다. 저도 이런 걸 하나 살까 봐요. 좀 더 사이즈가 커서 차박할 때 차 바닥에도 깔 수 있을 그 정도면 좋을 것 같은데, 아니면 야전 침대를 덮을 만한 사이즈. 괜찮은 것 같아요. 하나 사고 싶어요, 이런 거. 이런 받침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더라고요. 짐 얹어두기가. 저는 자꾸 모든 짐을 다 바닥에다 두니까 요새 저런 받침할 수 있는 것들에 자꾸 눈이 가요. 오, 아, 이렇게 알루미늄 박스 이런 것도 괜찮은데요? 위에 상판이 우드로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테이블로도 쓰고 짐도 넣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감성용품 보러 와가지고 자꾸 내가 필요한 거 보고 있네. 근데 이렇게 해서 테이블 주변에 의자 깔아두니까 뭔가 예뻐 보여. 근데 사이즈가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쓰기엔.
어, 확실히 가볍긴 하구나. 괜찮을 것 같은데? 오, 귀여워. 이런 텐트가 제가 생각했던 약간 감성 캠핑의 느낌이 있는 텐트예요. 얘도 면인가? 아, 이거 면은 아닌가 봐. 이게 와디즈 펀딩 제품이구나. 이너 텐트 없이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나 봐요. 차를 이렇게 도킹을 하셨네? 오, 괜찮아 보인다. 차 도킹할 때는 여기 약간 그 커넥터가 좀 있으면 더 좋긴 하겠네요. 오, 근데 텐트 하나로 뭔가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느낌이에요. 여기 설명 영상도 있습니다. 제가 왜 이 설치 영상을 유심히 봤냐면 다른 텐트랑 설치하는 방식이 살짝 다르거든요. 삼각형을 먼저 만들고 밑에 폴대를 꽂아주는 형태예요. 그래서 제가 거실형 텐트 갖고 싶다고 했을 때 오히려 이런 텐트가 스킨이 무거워도 설치하기 더 편할 거라고, 장력이 덜 드니까 이런 형태의 텐트를 추천을 해주셨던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궁금하긴 해요. 한 번쯤 쳐보고 싶다? <laughs> 이건 그늘막이네? 원터치야? 헉? 이게 원터치라고? 오, 아, 생각보다 아늑한데? <laughs> 이거 닫을 수도 있나? 음, 이거 완전하진 않구나. 여기 고리가 있길래 괜한 짓. 근데 위에 이렇게 보시면 저 폴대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원터치가 되지? 너무 궁금하다. <laughs>
이제 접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상단에 있는 주황색 바 두 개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우산이 접는 거와 같이 접혀지는데요.
우와. 원터, 원터치라고 돼 있어서 궁금해가지고 여쭤봤어요. 신기하네요. 그늘막인데도 좀 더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재밌었다. 근데 이렇게 실로 당겨서 하는 형태 옛날에 제가 썼던 우산 모자랑 똑같지 않아요? 아니, 아니 아니에요.
벌써부터 창피해.
이거 핫 인싸 아이템이에요. 우산 모자 좀 커진 느낌인데? <laughs> 이건 이제 여름 되면 많이 볼 수 있는 세팅. 여름에 저는 모기 엄청 많이 물려서 이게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. 여러 명이 갈 때 짱이지. 어, 이것도 위에가 블랙 코팅인가 보네?
뭐야, 이거 귀여워 보여. 이거 얼핏 보면 이삿짐 박스 같긴 한데 귀엽지 않습니까? <laughs> 귀여워. 노란색, 파란색. 와, 어, 얘는 이 면이 다 열리네. 귀여워. <laughs> 아, 이 위에 상판 없으니까 진짜 무슨 <laughs> 이삿짐 박스. 아, 이 상판을 따로 구매해야 되는 거구나. 자작나무 상판이 이만 사천 원이에요. 이 폴딩 박스가 이만 삼천 원인데 <laughs> 상판이 천 원 더 비싸네? <laughs> 이렇게 테이블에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거 편해 보이던데 사용해보신 분들 어떠신지 모르겠네요. 지금 테이블 두 개 가운데 이 버너가 달려있는데, 어, 아, 이거 그냥 꼽는 거구나, 이렇게. 우와, 어, 되게 간단하네? 요새 엄청 잘 나오는구나. 엄청 간단해서 좋다. 쉬워서. 이 조립이 쉬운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운데 이 버너 안 쓰면 테이블만 따로 써도 되니까 괜찮다. 거기다 이 버너는 자기 혼자 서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예쁜데? One burner plate 십일만 팔천 원. <laughs> 우와, 비싸다. 저는 이런 큰 테이블들은 저희 모임 사람들이랑 갔을 때나 써보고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요새 되게 잘 나오네요. 간단하게, 간편하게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얘가 얘가 따로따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얼마일까 너는? Bamboo twin 테이블 파우치 포함 십오만 사천 원. 오잉? 이 상판은 어떻게 쓰는 거지?
지금 저희가 버너를 넣어놓은 상태라 트임이 안 보이시는데 이제 요거를 제거하시고 그냥 테이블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뚫려 있어서 좀 불편하시잖아요.
네, 이거. 네.
이렇게 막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
아.
플레이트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. 그럼 이제 면적이 조금 더 커지게 네, 이런 식으로 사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.
아. 네네네. 그러면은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브릿지는 같이 테이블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?
네. 그럼요. 네네.
아.
그러니까 요거는 전체 금액이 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것만 별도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아, 이거 별도고 여기는 이 브릿지는 사용하고 싶으면 얘도 별도인 거죠.
네네. 그렇죠.
야, 이 캠핑의 세계란 진짜 개미지옥이야. 아니, 뭐 제대로 된 거 하나를 사서 써도 자꾸자꾸 발전해서 더 좋은 거, 더 좋은 게 나오니까. 여기 무수하게 많은 테이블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약간 감성 캠핑 하면 딱 떠오르는 세팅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게 버너가 올라가 있고 여기 이런 데다가 예쁜 랜턴 걸고 막 그런 거. 감성 캠핑은 이런 뭔가 액세서리 하나가 주는 힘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.
또 이게 없으면 약간 심심하다고. 이렇게 얘를 더해주면 수납도 되고 뭔가 더 예뻐졌어. 그래서 이런 걸 사는구나. 이게 만 천 원 하나로 뭔가 안정감이 생겨. 그리고 진짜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테이블에 랜턴 걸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너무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. 이거 안 써봐서 그런 것 같아. 이렇게 감성 캠핑 하시는 분들이 항상 이런 데다가 예쁜 랜턴 걸어두시잖아요. 그게 진짜 예뻐 보이더라고요. 어? 테이블은 생각보다 안 비싸다. 저는 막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이십만 원 안 넘네요. 이제 이 층은 다 구경한 것 같습니다. 일 층으로 내려가서 구경을 해보겠어요. 아, 이러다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 너무 오래 구경하는데 지금. <laughs> 어, 이런 거 나 필요한데? 이런 뭔가 넓은 그릇이 없어요. 제가 어제도 디팩 검색해봤는데. <laughs> 저 이런 거는 진짜 하나 사려고 생각하고 있는데. 진짜 이런 걸 살까요? 이런 거 사서 위에 가방도 얹고 짐도 얹고. 아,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. 트레킹 패드. 이런 스토브도 하나 살까 고민했었는데 제 그리들 위에 얹어서 사용하려고요. 어, 다양한 식기도 있습니다만, 예, 요리는 밀키트. <laughs> 음. 와, 이거 뭐야? 이거 너무 예쁜데요? 이거 어떻게 키는 건 거지?
이 황동 램프는 이 하단부를 되긴 하는데
이거 끌 때는요?
여기 구멍에 바람을 불어가지고 꺼주시면 돼요.
어, 진짜요? 아, 끌 때는 간단하다. 약간 이런 랜턴 좀 사용해줘야 감성 느낌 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실내화라니. 이런 게 약간 감성 느낌이구나. 이 러그는 기본인가 봐, 감성 캠핑에. 이 러그가 주는 힘이 엄청난 것 같아요. 의자가 생각보다 편하네. 아니, 감성 캠핑이 뭔지 모르겠어요. 어떡해? <laughs> 이런 파라솔, 파라솔 이거 감성 아닙니까? 아, 감성 어떻게 하는 건데? 큰일 났네. <laughs> 이런 걸 갖다 놔야 감성이 있어지나? 코베아의 몬타나 쉘터거든요. 평상시에 제가 다니는 구성이랑 얘가 가장 흡사한데 이 세팅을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감성의 포인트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무엇이 다른가? <laughs> 이 화분에서 감성이 오는 것인가? 아니면 이 감이 확 왔어요. 이 공간에는 저같이 어지르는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저처럼 짐을 막 펼쳐놓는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여기가 지금 감성 있고 깔끔하고 예쁜 거야. <laughs> 안 어질러야 되네. 그리고 이 조명이, 조명이 진짜 한몫하는 것 같아요. 조명이랑 약간 우드톤의 이런 것들? 그리고 이 소소하지만 저 의자에 깔려있는 방석 같은 것도 뭔가 더 포근한 느낌을 줘가지고 좀 더 분위기 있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 제가 그런 사소한 작은 것들 굉장히 귀찮아하거든요. 그래서 난 감성을 못하나 봐. <laughs> 아니, 포근해 보이고 좋긴 한데 저런 걸 하나하나 챙기고 세팅하고 정리하는 게 좀 귀찮아. 저만 그런가요? 그냥 뭐 의자가 있으면 됐지라는 느낌이랄까. <laughs> 물론 있으면 좀 더 폭신하고 편안하겠지만 보기도 예쁘고. 근데 또 챙겨야 되잖아. 챙길 게 많아지는데? <laughs> 가방이 막, 가방 뭐예요? 아... 오, 나타났어요. 감성 필수템 blanket. 내가 오늘 배웠다고. 이 blanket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. Blanket이랑 러그, 그게 감성 캠핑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간다. 무서운 무늬도 있어. 백두산 호랑이 무늬. <laughs> 제가 매장 안에 구경을 마치고 여기 그래가캠핑 앞에 불멍을 즐길 수 있는 불멍존이 있거든요. 거기에 제 나름의 감성 캠핑 느낌을 <laughs> 내보기 위해서 여기 그래가 캠핑에서 아늑 텐트를 잠시 빌려주셔가지고 그걸 한번 쳐보러 나왔습니다. 근데 바람이 제주도에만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지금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어떡해? 나오자마자 지금 삼각대 다 넘어지고 난리 났어요. 괜찮겠지? 오늘 할 수 있겠지? <laughs> 그래도 장갑 장착했고요. 팩가방은 가지고 가야죠. 아늑 텐트. 우선 저 육각형 모양으로 각을 저걸 해줘야 된답니다. 이렇게 동그란 링에 줄이 여섯 개가 달려있는 건데요. 티피 텐트 같은 거 설치할 때도 보면은 각이 잘 안 맞잖아요. 근데 얘는 이제 이걸로 각을 맞출 수 있게 만드는 장치인 것 같아요. 이게 허브라는 건데 텐트 제일 위에 꼭대기에 올라갈 겁니다. 이 구멍에다가 폴대를 꽂는 거예요.
아니 여러분, 제가 시킨 거 아니고요. 그것이 아니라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면서 아예 삼각대가 넘어져 버렸어요. 지금 그래서 옆에서 막 보고 계시다가 <laughs> 저한테 설명을 해주신다며 알려주시더니 지금 막 갑자기 설치를 시작하셨습니다. 개꿀. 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거죠. <laughs> 이런 의도는 아니었지만 감사합니다. 아, 네. 텐트 피칭 마쳤습니다. 따라. <laughs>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이런 예쁜 면 텐트 쳐보지 제가 언제 해보겠나 싶네요. 이제 이 안을 <laughs> 저 나름의, 저 나름대로 감성 느낌으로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. 네, 크게 자신은 없어요. <laughs> 그냥 해볼게요. 얘도 그라운드 시트가 있긴 한데요. 저는 그냥 쉘터 형태로 쓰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냄비 같은 거 뜨거운 것도 그냥 파쇄석이니까 위에 막 둬도 되고 뭔가 흘려도 걱정이 없어서 일단 이 형태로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. 이것이 나의 최선이었다. <laughs> 나 알고 보니까 매주 감성 캠핑 하고 있었네, 내 딴에는. 음, 몰랐어요. 으휴.
저는 여기 캠핑 매장에 이 군고구마 기계가 왜 있나 했는데 이게 불멍존 때문에 그렇대요. 불멍존을 이용하시면 한 시간 이십 분에 지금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 장작은 박스에 담아준 걸 다 사용하시면 또 다시 리필을 해주신대요. 더 필요하면. 그리고 간식으로 고구마가 나오는데요. 그냥 생고구마를 받아서 직접 저 불멍하면서 구워 드시는 방법도 있고 여기 있는 이 구워져 있는 군고구마를 받아가시는 방법도 있대요. 담요도 있어요. 저 불멍 되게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에요. 최근에 계속 노지로 다녀가지고 불멍 할 일이 없었거든요. 보기만 해도 뭔가 기분이 좋아. 고구마 다 타갔어요. 밑에 내려놔야겠어. 불이 너무 세. 김이 모락모락 고구마. 음. 캠핑 가기에는 시간이 없고 불멍은 하고 싶고 이럴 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왕 마시멜로. 우와, 달콤한 냄새. 오, 불 붙었어. 우, 금세 타버렸어요. 이 정도면 흉기 아닙니까? 흉기. <laughs> 탄 데는 살짝 벗겨내고 먹어야겠다. 아. <laughs> 음. 와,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음. 맛있다. 음. 음.
오늘은 캠핑샵 구경 왔는데 뭔가 굉장히 다채롭게 즐긴 느낌이에요. 재밌었다 오늘. 이렇게 뭔가 예쁘게 꾸며서 감성 캠핑 하시는 분들의 감각이 저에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마음껏 꾸며보라고 판을 깔아주셔도 어찌 해야 할 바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는 배웠습니다. 감성 캠핑은 blanket이다, 랜턴이다, 그리고 러그다. <laughs> 재밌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. 오늘 그리고 여기 그래가캠핑 매장에서 구독자님도 만났어요. 짱 신기해. 여러 가지로 너무 특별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 남은 장작이 다 타면 정리를 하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매우 재밌었다. <laughs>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봬요. 안녕.